1절 말씀부터 8절까지. 요한복음 12장 1절 말씀부터 8절입니다. 자, 한 목소리 같이 읽습니다. 유월절 엿새 전에 예수께서 베다니에 이르시니 이곳은 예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로가 있는 곳이라. 거기서 예수를 위하여 잔치할새 마르다의 일을 하고 나사로는 예수와 함께 앉은 자 중에 있더라. 마리아는 지극히 비싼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근을 가져다가 예수의 발 앞에 붓고 자기 머리털로 그의 발을 닦으니 향유 냄새가 집에 가득하더라. 제자 중 하나라 예수를 잡아줄 가룟 유다가 말하되 이 향유를 어찌하여 300데나리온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지 아니하였느냐 하니, 이렇게 말함은 가난한 자들을 생각함이 아니요 그는 도둑이라. 돈궤를 막고 거기 넣는 것을 훔쳐감이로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를 가만히 두어 나의 장례할 날을 위하여 그것을 간직하게 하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거니와 나는 항상 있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clears throat> 지난주에 그 나사로의 부활된 말씀을 여러분에게 드렸죠. 요한복음 11장에 첫 번째 말씀이 이 말이죠. 나사로의 죽음입니다. 나사로는 예수님하고 상당히 친했어요. 가난한 사람이었습니다. 친했던 나사로가 이제 죽을 때 예수님께 얼른 연락을 해가지고 예수님 오셨으면 되는데 예수님은 그때 그 지역에 계시지 않았어요. 근데 일단 나사로의 죽음을 이렇게 쭉 보게 되면요, 예수님이 그 소식을 듣고도 바로 가지 않았습니다. 죽고 난 다음에 4일이 걸렸어요. 4일이라는 말은 우리 동양에도 이제 똑같은 그런 전승이 있지요. 사람이 죽으면 꼭 3일 만에 장사를 치릅니다. 뭐 세력이 좋거나 힘 있는 사람, 왕 같은 사람 죽으면 뭐 5일장, 7일장, 뭐 이렇게 9일장 이렇게 이제 쭉 세력이고 힘 있는 사람일수록 장례식을 길게 잡아요. 가난한 사람은 보통 이제 3일장을 잡아가지고 쓰는데 4일이라는 말은 3일 지냈던 얘기지요. 그러면 이제 3일이라는 말은 예수님이 죽으셨다가 3일 만에 부활했어요.
3일이라는 말은 일단 숫자가 3이라는 숫자가 하나님의 숫자입니다. 이제 하나님을 우리가 이제 지칭할 때 성삼위 하나님 이렇게 하지요. 성부, 성자, 성령. 항상 이제 숫자가 3이라는 숫자는 하나님의 숫자를 갖다가 이제 가리키고 지칭하고 4라는 숫자는 세상을 가리킵니다. 이 말은 또 뭔가 하니 우리가 보면 이제 동서남북하고 이제 네 가지를 얘기하잖아요. 봄, 여름, 가을, 겨울. 그래서 3이란 하나님의 숫자와 세상 숫자인 4라는 숫자를 합치면 7자가 나와요. 그 7자를 행운의 숫자, 축복의 숫자, 불가사의 숫자 이렇게 이제 쭉 이제 세상에서 말을 해요. 근데 오늘은 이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4일이 걸렸다는 것은 3일이라는 것은 유대인들이 사람이 죽고 나면 3일 동안에 왜 하냐? 혹시 그 사람이 살아날까 봐. 왜? 나사로가 4일 만에 살아났기 때문에. 그래서 항상 유대인들은 3일이 되어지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꼭 이제 장례식을 마지막 전부 다 치르게 됩니다. 4일이 됐어요. 그러면 가망성이 없는 거예요, 이제. 그런데 성경은 뭐라고 말하는 거니? 냄새가 난다는 거예요. 죽은 지 나흘이 됐고 썩은 냄새가 난다라고 성경은 말했어요. 이건 완전히 소망이 없는 거예요, 이제. 그런데 예수님 오셔서 나사로를 갖다가 이렇게 세웠습니다. 뭐 했어요, 지금? 나사로의 부활이지요. 인간의 모든 상식을 뛰어넘는 나사로의 부활. 그래서 이제 돌을 옮겨놓으라. 그리고 묶었던 시체를 갖다 풀어 놓아 다니게 하라 말이죠. 근데 나사로가 부활하는 것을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이지요. 예수님이 말씀한 대로 나사로가 부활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의 힘이라는 것이 얼마나 대단한가라는 것을 여러분이 좀 기억을 하셔야 돼요. 함부로 이게 말할 수 없는 것이 바로 이 부분이죠. 오늘 제목이 베다니에 오신 예수님이십니다. 요한복음 12장 1절 말씀 8절의 말씀이죠. 요한복음 12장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새롭게 이 부분이죠. 예수님에 대한 부분입니다. 우리가 믿는 예수님이 도대체 어떤 분이신가 하는 거예요.
이분이 베다니에 오셨어요. 이게 이제 1절 말씀, 8절의 말씀이 쭉 이제 기록되어 있죠. 예수님이 베다니에 오셨는데 이때 이제 많은 사람 중에 두 명의 사람이 나와요. 주연급 두 명이 나오는데 첫 번째 사람이 누구냐? 마리아라는 사람이 나오죠. 마리아라는 사람이 나오는데 3절에 마리아는 지극히 비싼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근을 가져다가 예수의 발 앞에 붓고 자기 머리털로 그의 발을 닦으니 향유 냄새가 집에 가득하였더라. 지금 말하면 이제 우리가 상당히 지금 질이 좋은 이제 향수다라고 이제 말하고 있는데, 그런데 이 향수가 어느 정도냐? 5절을 말씀 보게 되면 이 향유를 어찌 300데나리온에 팔아 그랬습니다. 이 마리아가 지금 깨트려가지고 예수님의 발에 부은 것은 300데나리온짜리 지금 300데나리온. 자, 이 말이 뭔가 하니 그때 당시 노동자 하루 품삯이 한 데나리온이었어요. 그러면 300데나리온이라고 말한다면 노동자가 1년 동안 번 돈이요. 쉬는 날 빼고 365니까 300일 동안 계속 일을 해가지고 번 돈이 향수 한 병 값이란 말이에요, 지금. 이게 얼마나 이게 비싼 돈입니까? 지금 우리가 이제 말해서 보세요. 노동자 하루 품삯 보니까 10만 원을 계산하게 되면 300일을 잡으면 3천만 원 숫자가 나와요. 쉽게 말해서 향수가 3천만 원짜리 향수에게 이걸 깨뜨려가지고 예수님의 발 앞에 부었어요. 얼마나 비싼 걸 갖다가 정말 자기 전재산을 다 드린 거예요, 지금. 이건 마리아는 가난한 사람이었어요. 베다니는 이 촌락이 굉장히 가난한 사람들이었어요. 어려운 사람들. 이때 4절에 제자 중 하나로서 예수를 잡아줄 가룟 유다가 말하되 이 향유를 어찌하여 300데나리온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지 아니하였느냐 하니, 이렇게 말하면 가난한 자를 생각함이 아니요 그는 도둑이라 돈궤를 막고 거기 넣는 것을 훔쳐감이로라. 자, 유다라는 사람이 나왔어요. 여기 마리아를 책망합니다. 굉장히 의로운 사람처럼 책망을 해요.
근데 그 내막은 가만히 보니까 뭐 이거를 예수님의 헌금을 딱 하면 그걸 팔아가지고 이제 잘 재정에 보탰을 텐데 팔았다 이 말이단 말이에요. 그러면 재정에 그걸 보태서 어떻게 쓸 것이냐 말이지. 왜? 먹고는 살아야 되니까. 근데 그 재정에 들어가면 살살 돈을 이제 빼내가 쓰는 거예요, 이제. 어? 그 이제 문제는 지금 우리처럼 이렇게 뭐 재정부가 말이야, 이렇게 두 명, 세 명 있는 것이 자기 혼자 재정을 다 봐서 이렇게 조물조물 다 하는 거예요. 지금처럼 장부가 있습니까? 뭐가 있습니까? 그게 써도 모르는 거예요, 지금. 왜? 왜 책망하냐? 도둑이기 때문에. 자기 이권을 챙기려고 유다라는 사람은 이렇게, 그렇죠. 한 사람은 헌신을 냈고 또 한 사람은 그걸 놓고 책망을 합니다. 저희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이렇게 이제 헌신을 할 때 보면 분명히 주변에서는 또 그걸 놓고 시기 질투하는 사람 분명히 나와요. 잘 봐야 돼. 자, 그 다음에 이제 쭉 넘어가서 12절 말씀을 보게 되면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쭉 입성을 하세요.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하는 장면이 12절 말씀은 19절입니다. 그런데 여기도 재밌는 일이 터져요. 자, 13절의 말씀 보게 되면 12절입니다. 그 이튿날 명절에 온 큰 무리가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오신다는 것을 듣고 종려나무 가지를 가지고 맞으러 나와 외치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 곧 이스라엘 왕이여 라고 말하면서 예수님을 환영을 합니다. 환영하는 인파요. 환영객들 13절의 말씀이죠. 예루살렘 전체가 완전히 막 떠들썩해요 지금. 우리의 왕이 되신 구세주가 이 땅에 오셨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막 떠들썩합니다. 그런데 19절에는 바리새인들이 서로 말하되 볼지어다 너희가 하는 일이 쓸데없다. 보라 온 세상에 그를 따른도다 하니라. 자, 바리새인들은 오히려 낙심을 합니다. 왜 바리새인들이 왜 낙심할까요? 자기들이니까 전부 다 예수님 앞에 전부 다 가게 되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자기네들은 더 이상 설 자리가 없어지게 되는 거예요. 왜? 다 예수님 쫓아가지고 하니까. 막 거기다 환영을 막 해요. 일부는 모은 것이 아니에요. 자기네들이 와서 종려나무까지 흔들면서 막 환영을 합니다. 이러니까 이제 바리새인들이 낙심을 하지. 큰일 났다 이제. 다 틀려먹었다 이제 우리가.
자, 세 번째 24절에 이런 말씀이 나와요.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자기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하리라 그랬어요. 자, 이 그리스도인들의 삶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우리가 하면서 말이죠, 한 알의 밀알, 땅바닥에 떨어진 이 밀알이 죽어야 돼요. 썩어야만이 거기서 싹이 나요. 오미 돋고 싹이 나가지고 꽃이 펴가지고 열매가 맺어지는 거예요. 이 밀알의 삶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이에요. 저것이 안 되면 사실 어렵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쭉 넘어 47절 말씀 보십니다. 사람이 내 말을 듣고 지키지 아니할지라도 내가 그를 심판하지 아니하노라. 내가 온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함이 아니요 세상을 구원하려 함이로다. 할렐루야. 예수님이 오신 목적이 나와요. 자, 주님이 이 땅에 왜 오셨냐 이 말이요. 세상을 심판하려 예수님이 오신 거 아니라 세상을 구원하려, 영혼을 구원하려 예수님이 오셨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까닭 잘못하면 이것을 오해를 할 수가 있어요. 저와 여러분은 그렇습니다. 이 부분입니다. 중요한 것이 뭔가 이 말이에요. 정말 우리가 중요한 것, 가치 있는 것이 무엇이냐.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이 부분이거든요. 영적 부분. 영적인 부분. 그 이제 크게 이제 세 가지 우리가 보시면 돼요. 첫째는 하나님의 존재지요. 하나님의 존재. 자, 두 번째는 사탄의 존재입니다. 자, 세 번째는 사람이란 존재예요. 인간의 존재. 하나님이 누구냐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누구냐. 그래서 좋은 말씀이 많아요. 창조주 하나님이고 전능하신 하나님이고 절대주권자고 말이죠. 많은 것이 나옵니다. 근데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볼 때 바로 이쪽 부분이거든요. 선과 생명입니다. 그리고 사랑이요.
자, 사탄의 존재는 악의 존재입니다. 악의 존재예요. 다시 사탄의 존재는 모든 사람을 바로 이 부분이죠. 실패와 고통으로 끌고 가요. 마지막은 죽음과 멸망이지요. 이게 사탄의 존재입니다. 그럼 사람은 도대체 누구냐 이 말이요. 많은 사람이 사람에 대한 정체성을 지금 다 잊어버려요. 그래서 성경을 보게 되면 간단하죠. 성경 창세기 1장 26절만 28절이죠. 사람의 존재입니다. 인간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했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복을 줬어요. 생명의 축복을 주고 문화적인 축복을 주시고 다스림의 축복을 주시고 말이죠. 완벽한 하나님의 축복이 이 속에 다 숨겨 있어요. 근데 중요한 것은 인간이 하나님을 모른다, 사탄을 모른다. 그러니까 완전히 어두운 세상에 살아가지고 하는 거예요. 한 치 앞도 애들 내다보지 못하고 끊임없이 인간을 고통받는 거예요. 자, 이 존재 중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과 사탄 중에 한 존재만 몰라도 그 사람은 고통 속에 살아가지고 해요. 하나님을 사탄을 모른다. 계속 사탄은 사람을 실패 길로 계속 끌고 가는데, 고통을 계속 주는데, 마지막에 멸망길로 끌고 가는데, 자, 하나님의 존재를 모른다. 그럼 뭐예요? 계속 악으로 빠져 계속 같이 살아가지고 가는 거예요. 이렇게. 우리는 그렇습니다. 하나님과 사탄 그리고 인간까지 이 세 존재를 우리가 제대로 알 때 바로 그 사람은 어마어마한 축복을 제대로 누릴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이렇게 될 때 저와 이름 두 번째지요. 이제 뭐예요? 이 교회입니다. 이 비밀을 알게 돼요. 어떻게 알게 되면 성경 마태복음 16장 16절 말씀 19절 말씀이죠. 우리가 바르게 우리가 그리스도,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이십니다. 신앙 고백했어요. 주님께서 말씀하셔 내가 교회에 세울 것이다. 믿음의 반석 위에. 이 반석 위에 믿음의 교회를 세울 때 음부의 권세 이기지 못할 것이다. 자, 사단의 권세를 완전히 꺾는 힘, 영적인 힘이죠. 이게. 이걸 보고 영역이라는 거예요. 영적인 파워. 자, 그러면서 마지막 천국 열쇠 줬다는 거예요. 주인이다 이 말이지. 이게 교회 축복이거든요. 어저께 최영식 목사님 이제 그 장인어른 소천에 따라 가지고 이제 여주를 어제 갔다 왔어요. 문상관으로. 가는데 목사님 중에 한 분이 그런 말이에요. 오늘 국민일보 신문에 이러이런 일이 나는데 목사님들 봤습니까? 우리 뭐 신문을 안 보니까.
얘기인즉 안수 집사가 믿음이 좋은 사람인데 사별을 했어요. 10년 전에 사별을 하고 난 다음에 뭐 많은 사람이 중매도 했고 사람이 좋으니까 믿음 좋고 중매도 했고 많은 사람 만나기도 하고, 근데 다 이 사람이 재혼을 안 한다 그랬어요. 근데 10년이 지나고 난 그 다음에 여자를 하나만 진짜 여자가 괜찮은 여자라. 자기 이제 기도하면서 둘이 서로 이제 마음을 이렇게 터놓고 이야기도 하고 하니까 이제 아, 이 사람이 앞으로 나와 함께 같이 갈 사람이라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둘이서 합의를 보고 목사님 찾아가지고 한 거예요. 목사님, 제가 이렇게 이렇게 살아가지고 왔습니다. 우리 부인이 10년 전에 사별을 했고 10년 동안 있는데 이 사람이 나타나는데 너무 영적 생활이 너무 좋고 이제 가정을 좀 꾸려보려고 합니다. 목사님, 재혼주례를 좀 부탁드립니다. 라고 이제 목사님께 얘기를 했어요. 목사님이 단 한마디 딱 거절했어요. 어떻게 안수 집사 가지고 어떻게 재혼주례를 담임 목사한테 해달라느냐 말이죠. 실제 얘기 지금 이게. 가서 찾아봐요, 여러분. 검색해가지고. 국민일보에. 그 얘기를 듣는 순간, 야, 교회가 이렇게 정말 많이 변질됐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 불신자도 재혼한다면 여러분 뭐라 그래요? 여러분이 만약에 찾아와서 우리 재혼한다면 여러분 뭐라 할까요? 아이고 잘됐다. 그래 이제까지 고생 많이 했지. 그래 이제 아주 행복하게 살아. 그래야 될 거 아니에요. 어떻게 목사님이 가가지고 주례 모셨는데 그 말 듣고 충격을 받은 거예요 지금. 야, 과연 이게 있을 수가 있냐 말이죠. 여러분, 이 비밀 모르면요 엉뚱한 데로 빠져요. 하나님은 사랑이라니까. 글쎄, 나 뭔 사랑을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하나님은 생명적인 차원이라니까요. 어떤 것 하나님은 선을, 그래서 우리가 사랑하고 이해하고 소용하고 포용하고 이렇게 세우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인데, 문제는 어떻게 담임 목사가 가지고 재혼하는 데 가가지고 주례 서달라고 담임 목사가 와 얘기하냐 말이죠. 여러분, 시원찮은 사람 같으면 그 사람 교회 떠나요. 상처받아가지고. 오늘날 교회가 이런 짓을 하고 있어요 지금. 정말 우리가 심각하게 생각해야 돼요. 우리 주변에 상처받은 사람 많거든요. 물론 그가 잘못하고 못하는다, 잘했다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다고 잘못한 것도 아니에요. 어떡합니까? 사람 죽었는데. 그러면 혼자는 못 살고 누가 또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걸 놓고 담임 목사가 해준다는 그 정도가 아니지. 이거는 완전히 말도 안 되는 얘기 아니에요, 지금 이게. 그게 율법이라는 거예요. 보세요. 이 교회 축복을 우리가 제대로 누리지 못하면요, 하나님 우리가 다 주셨잖아요. 그렇죠? 믿음의 신앙 고백에 모두가 다 줬고 뭡니까? 어마어마한 힘을 하나님께서 우리가 주셨는데 그게 뭐 대단한 거라고. 저한테 오세요. 10번이라도 다 해드리겠다. 이혼한 사람도 가가지고서 재혼한 사람 또 해드릴 걱정하지 마세요. 왜? 오죽했으면 모르겠습니까? 이 부분을 우리가 정말 우리가 제대로 보고 우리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정말 우리가 봐도 이건 아니옵시다 하는 사람 많아요. 그런데 그들까지도 수용할 수 있는, 포용할 수 있는 그런 우리가 가슴을 가져야 돼요. 할렐루야. 이게 아니면 끊임없이 율법을 가지고 전부 다 가서 칼질해버려요. 그래서 오히려 교회 왔다 더 많은 상처를 받아가지고 떠나가는 사람이 훨씬 더 많아. 자, 마지막 세 번째, 그렇다면 우리 그리스도의 삶을 어떤 삶을 살아야 할까요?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이 부분이거든요. 이 삶이 돼야 돼. 마태복음 16장 16절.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이십니다. 이 고백이 날마다 돼야 돼. 그러면 저와 여러분은 두 번째, 내가 잘했다 못했다가 아니에요. 이미 나는 십자가에서 주님이 내 모든 다 끝내고 이미 난 옛사람은 죽어버린 거예요. 이제 새 사람이 바뀌어진 거예요, 완전. 자, 오늘 말씀처럼 저와 여러분이 이겁니다. 바로 요한복음 12장 24절의 말씀이에요. 하늘의 미련이다. 내가 죽어야만이 거기서 움이 돋고 싹이 나고 열매가 맺혀지고 그렇습니다. 주렁주렁 열매가 내가 안 죽으면 절대 열매가 맺혀지지 않아요. 근데 많은 사람이 자신은 죽기 싫어하고 다른 사람을 죽으라 죽으라 한단 말이에요. 이렇게 될 때 이 사람이 어떤 삶을 사냐? 누가복음 10장 27절 말씀입니다. 십자가 사랑이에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리고 이웃을 사랑하는 그런 사람이 되는 거예요. 이게 십자가 사랑이에요. 자, 이렇게 돼야만이 이제 어떤 삶을 사냐? 바로 이 부분이거든요. 성경 사도행전 19장 21절입니다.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저렇게 된 사람이 하는 고백이에요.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23장 11절입니다. 어디? 가이사 앞에 서야 할 것이다 말이죠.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부르신단 말이에요. 보내시는 거예요. 로마로 가야 돼요. 자, 마지막 21장 24절입니다. 그렇죠. 우리의 마지막 최종 목적, 가이사 앞에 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신앙생활이 잘한다 못한다 그 부분이 아니거든요. 우리가 바르게 가야 돼요. 바르게. 뭐 돈을 많이 벌고 가서 뭐 좋은 뭐 가가지고서 직책과 명예를 가지고 있고 그게 잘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 성경 이 고린도전서 14장 40절입니다. 모든 것은 품위 있게 하고 질서 있게 하라는 거예요. 주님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에게 분명히 있다고 그렇습니다. 모든 것을 우리가 품위 있게 하고 질서 있게 해야 돼요. 마지막 목적지가 분명해야 돼요. 정말 우리가 하나님 사랑하고 영혼 사랑하고 분명해야 돼요. 내 자신이 죽지 않으면 안 되고 이미 다 끝났어요. 그래서 우리가 바른 신앙 고백을 모두가 다 우리 신앙생활이 그대로 진행이 돼 나가야만이 그 신앙생활이 바른 신앙생활이 돼요. 그래서 개인 뭐 우리가 뭐 범잡을 거 없잖아요. 하나님 앞에 우리가 뭐 잘했다고 하면 여러분이 내놓을 거 하나도 없잖아요. 문제는 왜? 주님의 날로 십자가에 피 흘리는 그 사건보다 내가 더 큰 헌신을 어떻게 하겠습니까? 할 수가 없어요, 우리는. 마음만 있다 뿐이지. 아, 나도 좀 저렇게 좀 대박. 마음만 있다 뿐이지. 절대 우리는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왜? 인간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필요해요. 그래서 그 그리스도가 인류의 구세주라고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사랑은요, 빈부귀천이 없었어요. 근데 우리는 사람 가려가지고 사람 사랑하거든. 그게 하나님과 우리와의 차이점입니다. 우리는 내가 좋은 것하고 지금 이제 그 찬송가 바뀌어가지고 몰라요. 옛날 355장. 부름받아 나서니 어디든지 가오리다. 난 그 찬송을 부끄러워서 못 부르겠어요. 그 전에 신학교 다닐 때 잘 불렀거든요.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그 찬송을 못 부르겠어요. 아골고짝 비늘에도 복음 들고 가오리다. 안 가. 못 가, 안 가는 게 아니라. 우리 양심이요. 옛날 71장 찬양했어요. 내게 있는 모든 걸 주님 앞에 아낌없이 다 드리네. 나 그 찬양도 못 드려. 도저히 양심의 가책에서 못 부르겠더라고. 성경 너무 좋은 찬양인데 그 전에 막 뜻없이 그 찬양 잘 불렀거든요. 옛날에 헌금만 하면 옛날 교회에서 목사님이 꼭 그 찬양 71장 찬양을 했어요. 지금 몇 장인지도 몰라. 안 봐서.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아낌없이 드리네 주님 앞에. 안 드려. 딱 5만 원짜리 얼른 집어넣고 10,000원짜리. 아이고 이것도 커. 1,000원짜리. 이래. 우스갯소리지만 우리가 그렇게 연약해요. 그리고 나약해요 우리는. 잘하는 거지만은 너무 하나님 앞에 우리가 부끄러움을, 그죠? 당하는 일들이 너무나 많아. 자, 말씀 마칩니다.
아가페 사랑인데 예수님의 사랑을 아가페 사랑이란 말이에요. 저 조건 없는 사랑이거든요. 그런데 말로는 우리가 이제 아가페 사랑, 뭐 아가페 교회 뭐 전부 다 세워놨는데 저게 우리 뜻대로 되는 것은 하나도 없어요. 저것도 하나님 은혜 주실 때만 가능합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 끊임없이 하나님의 절대 은혜가 필요해요. 아멘. 이것이 바로 성령 충만입니다. 하나님의 절대 은혜 속에 들어간 저게 성령 충만. 이 세상에서 우리의 모든 삶이 하나님이 기뻐하는 성령 충만의 복된 삶이 되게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기도하십니다. 이 시간 우리 기도할 때 하나님, 오늘도 정말 우리에게 성령 충만함을 주시고 주님이 가장 소원하시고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자녀의 축복된 역사 있게 해달라고, 자, 함께 우리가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